네, 이 자리에 오랜만에 참석하게 돼서 설레는 마음으로 왔는데 떨리네요. 함께하게 돼서 영광입니다. 올해도 K-팝이 정말 큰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죠. 다 여기 계신 아티스트 분들 그리고 팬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이렇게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는 아티스트 중 올 한 해를 빛낸 최고의 10팀, 올해 탑 10 발표하겠습니다. 2025 멜론 뮤직 어워드 탑 10 BOYNEXTDOOR.
뚜렷한 상승 곡선을 그리며 K-팝 대표 브랜드가 된 BOYNEXTDOOR 2025 멜론 뮤직 어워드 탑10의 주인공입니다.
네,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보세요. 보이넥스트도어. 안녕하세요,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. 저희가 사실 방금 전에 지코 PD님을 너무 신나게 축하해드려서 약간 소리가 안 나는데, 일단 상을 받을 수 있게 해주신 저희 원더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항상 사실 저희가 MMA를 나오든 음악을 내고 무대를 만들고 하는 모든 이유가 다 원더 때문인데 이렇게 저희한테 상을 줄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저희가 열심히 무대를 만들고 또 음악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신 지코 PD님 그리고 저희 KOZ의 많은 구성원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
네, 저희 보이넥스트도어 멤버들끼리 항상 하는 말이 매 음악, 매 앨범을 낼 때마다 많은 분들께 정말 위로가 될 수 있고 혹은 공감을 살 수 있는 음악을 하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. 저희가 이번 연도에도 열심히 노력했던 것처럼 내년에도 저희의 이런 작은 날갯짓들이 바람이 되어서 많은 분들께 위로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항상 좋은 음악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보이넥스트도어. 이어서 다음 시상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 수여될 트로피가 총 39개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발표할 수상